지난 칠월 이십일일 세종시청자미디어센터에서는 이공이이 세종국제청소년포럼 개회식이 진행됐습니다. 개회식 현장은 온라인 생중계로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국제청소년포럼은 국제사회의 주요 문제점을 인식하고 청소년이 실천할 수 있는 과제를 함께 고민하기 위해 지난해부터 시작된 국제교류 행사입니다.
세종국제청소년포럼이 올해로 이 년 차를 맞이했습니다. 세종의 초, 중, 고 학생들과 또 해외 협력학교 학생들이 함께 모여서 전 지구적인 문제인 환경 문제를 가지고 서로 소통하고 공유하는 장입니다. 또 어, 이제 직접적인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체험 교실도 함께 열어두었습니다. 어, 내년도에는 어, 대면으로 직접 만날 수 있는 포럼을 기획하고 있어서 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소중한 우리 지구를 주제로 열린 올해 포럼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행사가 함께 진행됐는데요. 학생들은 환경 문제의 심각성을 깨달으면서 해결을 위한 실천에 함께 공감했고 다양한 체험에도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해외 친구들이랑 토론도 하면서 이제 워낙 요즘 더 화제가 되고 있는 환경 이슈에 대해서도 심화 있게 배워, 배우게 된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활동들을 체험하면서 이제 미래 세대인 저희가 앞으로 어떤 활동을 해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배우게 된 것 같아요.
이틀 동안 이어졌던 세종국제청소년포럼은 환경 분야 전문가들의 특별 강연과 청소년들의 토론, 전시, 정책 제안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꽉 채워졌는데요. 해외 청소년들과 소통하는 기회를 갖고 앞으로 더 다양한 국제 교류 활동에 참여하면서 우리 세종시 학생들이 지구촌의 책임 있는 시민으로 성장하기를 바라봅니다.